로자가 살해당한 이후 그녀가 남긴 사상은 이후 세대 혁명가들의 교본이 되었다. 그의 죽음은 한 운동의 종말이 아니라 새로운 사회주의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로자의 사상은 다음 다섯 가지 핵심 유산으로 정리된다. 하나, 개량주의 비판. 자본주의는 길들일 수 있는 체제가 아니다. 의회, 정당, 연정, 합법성의 신화는 계급 지배의 다른 얼굴일 뿐 장동적 변혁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두, 소유관계 근본적 변혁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둘, 총파업의 전략적 의미. 경제투쟁과 정치투쟁의 결합, 즉 총파업은 혁명의 실천적 경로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압박 수단이 아니라 노동계급이 정치 권력을 향해 집단적으로 각성하는 과제다. 셋, 자발성과 민주주의의 옹호. 혁명은 대중의 창조적 자발성 속에서 탄생한다. 어떤 중앙집중도 이 자발성을 대체할 수 없으며 민주주의 없는 사회주의는 폭정으로 귀결된다. 넷, 국제주의와 반제국주의, 민족주의는 자본의 분할 통치 전략일 뿐이며 진정한 평화는 국제 프롤레타리아 연대 속에서만 실현된다. 그녀의 사회주의냐 야만이냐라는 경구는 핵전쟁과 기후위기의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하다. 다섯, 당과 계급의 변증법. 당은 대중의 의식을 대변하지 않고 대중의 실천 속에서 태어나야 한다. 조직은 필요하지만 그 조직은 끊임없이 아래로부터의 통제를 받아야 한다. 여덟, 한계와 비판적 계승. 로자의 사상은 위대한 통찰과 함께 몇 가지 한계를 지닌다. 첫째, 그녀의 자발성 개념은 혁명의 발화점을 설명하는 데 탁월했으나 권력 장악 이후의 조직적 문제에는 불충분했다. 둘째, 그녀는 혁명적 전위당의 필요성을 인정하면서도 그 구조를 끝내 구체화하지 못했다. 셋째, 경제이론 면에 구체화하지 못했다. 셋째, 경제이론 면에서 자본 축적론, 은제국주의 분석에 선구적 의의를 지녔지만 마르크스의 재생산 도식 해석에서 기술적 오류가 지적됐다. 그러나 이러한 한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사상은 자본주의 이후의 사회를 구성하는 급진적 민주주의의 원천으로 여전히 살아있다.